안녕하세요, 아따 아줌마예요. 오늘은 명절음식 육전을 준비했어요. 근데 보통 육전 잘못 지지시면 냄새 난다고 하잖아요. 그 냄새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육전 지지실 때 잘못하면 잡내 난다고 그러잖아요. 그거는 왜 그러냐면 이 육전을 할 때 피를 잘 안 빼면 냄새가 나거든요. 저희는 지금 이렇게 핏물을 이렇게 다 빼놨어요. 이렇게 핏물을 잘 빼주셔야 돼요. 그래야만 이 육전을 지져놨을 때 냄새가 안 나거든요. 그리고 저희는 부채살 사용해요. 저희 가게에서도 똑같이 부채살을 사용해 지지고 있는데, 저희가 먹어보면 부채살로 지졌을 때 육전이 가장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살 사용하셔도 관계는 없는데 저희는 부채살 사용하고 있어요. 이제 얘를 어, 핏물이 더 잘 빠지고 간이 배게 하려면 일단 여기다가 키친타올을 까시고요. 이렇게 이렇게 이제 여기다가 간을 해 놓을 거니까 잘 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는 여기다가 맛소금만, 기본적인 간만 조금만 해주시고, 또 이런 식으로 또 키친타올 올리시고, 이렇게 하면 키친타올에가 이제 핏물이 쫙 빠져들겠죠. 이렇게 해주셔야만 위아래 핏물을 골고루 잘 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이제 모든 음식이 간이 맞아야 맛있기 때문에 여기다 기본 간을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맛소금 또 뿌려서 이제 나머지 것도 그렇게 준비해 볼게요. 이렇게 층층이 계속 올리시면 돼요. 이제 아시겠죠? 이렇게 해야만 이 피 냄새가 이것 때문에 잡내가 나거든요. 완전히 냄새 없이 잡내 없이 맛있는 고소한 육전이 탄생할 겁니다. 꼭 이렇게 이 방법대로 한번 해보세요. 십 분 정도 핏물 빠지게끔 놔두고 나머지 야채 손질해 볼게요. 야채는 쪽파하고 홍고추, 얘는 꽃으로 사용할 거예요. 그래서 이거 계란물에 풀 거니까 이거 잘게 잘게 다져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홍고추는 육전 위에 올릴 거니까 얇게 얇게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. 너무 두꺼우면 전 지질 때 곤란하니까 이 정도 굵기로 얇게 썰어 준비해 주세요. 계란은 여덟 개 깨서 맛소금을 약간 밑간을 했어요. 간은 이제 본인들 취향에 따라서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쪽파만, 아까 썰어 놓은 쪽파만 넣어주시면 돼요.
이렇게 섞어서 이제 전 지져 볼게요. 이렇게 시간을 두면은 키친타올로 이렇게 핏물이 이렇게 싹 빠져나오거든요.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육전을 쉽게 지실 방법은 이제 얘는 이렇게 준비해 놓고 비닐봉투에다가 저는 종이컵으로 부침가루 세 컵 정도 했거든요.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. 그래야 쉽게 육전을 지지죠. 이제 여기다가 고기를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한 장씩 이렇게 빼놓으시면서 이렇게 너무 한꺼번에 많이 넣으면 지지기 힘드니까 이렇게 적당히 넣고, 그다음에 봉지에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. 그렇게 하면 이제 육전에 이렇게 고기가 다 묻어 나오죠. 이 상태로 지지시면 됩니다. 이렇게 봉투에서 이렇게 바로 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지어, 지어야 이제 혼자 엄마들이 집에서 전 지지기 불편하잖아요. 이렇게 해야 지질 수 있지. 이렇게 해서 계란물 묻혀서 후라이팬은 예열 돼 있으니까 바로 이렇게 지지시면 됩니다. 여기다 이렇게 지지면서 이렇게 파도 이제 적당히 예쁘게 올라오게 하시고, 꽃은 이렇게 홍초는 예쁘게 꽃 모양으로 하나씩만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이 계란물이 익으면 이때 이렇게 꽃이 안 떨어지게끔 이렇게 자꾸 뒤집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꽃만 안 떨어지게 이렇게. 음. 부채살로 이렇게 지져놓으면 모양이 이렇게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노릇노릇 익었죠? 이걸 바짝 익, 익힐 필요 없으니까 고기만 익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이 정도 익히면 돼요. 소고기는 너무 많이 익힐 필요는 없어요. 질겨지니까. 이렇게 해서 계속 지져 볼게요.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. 육전을 이렇게 맛있게 부채살로 지져놨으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짜투리 같은 거 상에 못 올릴 거 나오거든요. 이거 한번 맛 한번 봐볼게요. 간도 딱 맞고 쫄깃쫄깃 아주 맛있어요. 잘 됐습니다. 육전을 부채살을 지지면 쫄깃쫄깃 달고 아주 부드럽고 맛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 부위로 사용하고 있어요. 이번에 추석 때 즐거운 한가위 가족들하고 즐겁게 보내시고, 좋아요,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, 아따아줌마는 다음에 또 만나요.